요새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나 신경을 받으면 턱이 이렇게 뻣뻣하다, 입 벌리기가 힘들다, 이러신 분도 많습니다. 우리 연세신통TV를 아껴주시는 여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턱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안면, 얼굴 통증 환자를 많이 보기 때문에 이렇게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같이 턱하고 연관되신 분도 많고요. 요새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나 신경을 받으면 물론 모든 근육이 뭉치지만 턱 주위의 근육이 또 뭉쳐가지고 턱이 이렇게 뻣뻣하다, 입 벌리기가 힘들다, 이러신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는 입이 잘 안 벌어져요. 턱 주위가 좀 뻑뻑해요. 얼굴과 턱 주위에 이렇게 통증이 같이 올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입이 이렇게 벌어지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잘 유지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입을 벌리는 근육이 잘 작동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입을 벌릴 때 늘어나는 근육이 잘 늘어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입이 벌어질 때 이렇게 턱관절로 볼 때 여기가 우리가 턱관절이죠. 이쪽 부위가 이렇게 회전 운동, 이런 식으로 회전 운동만 되는 게 아니라 회전 운동이 된 다음에 앞쪽으로 이렇게 전이 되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슬라이딩 되는 운동이 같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운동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되는데, 그러려면 턱관절을 유지하고 있는 디스크, 이쪽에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쪽을 잘 되려면 요 턱을 움직이는 주변에 어떤 염증, 이런 게 없어야 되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이 잘 맞아야 우리가 입이 잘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말씀드리면, 먼저 입을 벌릴 때 입을 벌리는 근육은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는 앞쪽에 턱 아래 이렇게 내릴 때 이렇게 내리게 해주는 요 아래 이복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복근 앞쪽에 좀 긴장되면 아랫니 쪽에 통증이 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뒤쪽 이복근 후지가 안 좋으면 요 귀 쪽에 통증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벌리려고 그럴 때 통증이 많이 오면서 벌리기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턱관절 안쪽에는 우리가 이제 익돌근이라는 게 있는데, 익돌근 중에 섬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익돌근 중에 위쪽 섬유 쪽에 문제가 있으면 이게 벌리는 쪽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입을 벌릴 때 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복근이라든가 외익돌근의 위쪽 섬유 이런 쪽에 문제가 있으면 입을 벌리기가 힘들죠. 근데 이런 거는 또 이제 우리가 입을 꽉 문다든가 턱을 잘못 괸다든가 또 해서 악기를 하시는 분 중에 또 이복근 쪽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관악기라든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불 때. 그래서 어떤 지속적으로 입주위에 어떤 오물이거나 이런 근육 운동을 할 때 이런 턱 주위의 근육이 좀 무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입을 이렇게 벌리려면 평상시 다무는 근육이 너무 긴장도가 생기면 입을 벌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무는 근육의 대표적인 거는 뭐냐면 저작근. 저작근은 즉 우리가 이제 하악각에서부터 관골이라죠. 요 사이에 이렇게 근육이 있어서 입을 이렇게 다물 때 쓰는 거죠. 그래서 저작근이라든가 요 측두근, 요 두 가지가 입을 대표적으로 다무는 근육의 대표적인 근육인데, 이 근육이 긴장되면 꽉 다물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벌릴 때 되게 힘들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근육이 긴장되는 분들은 대다수가 스트레스하고 연관이 좀 많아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막 그러면 이를 꽉 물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근육이 이제 긴장이 되는 거죠. 또 이제 수면 중에 스트레스가 발현되는 게 우리가 꿈을 좀 많이 꾸면서 이갈이를 한다든가 이를 꽉 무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은 이 근육이 계속 긴장돼서 평상시에 입을 벌리려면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는 평상시 입을 벌리는 스트레칭을 조심스럽게 하고, 특히 입 사이에 자기 손을 넣어서 조금씩 이렇게 벌려주는 형식으로, 입을 벌리는 형식으로 좀 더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게 스트레칭이 좀 잘 안 될 때는 저 병원에 와서 좀 도움을 받아가지고 근육 쪽을 좀 푸는 그런 치료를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참조하시고 저작근이라든가 측두근 마사지를 같이 진행하면서 입을 벌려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육의 문제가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턱관절의 요 위쪽에 우리가 디스크가 있죠. 말랑말랑한 디스크가 있는데 이게 여기에 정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같이 이제 턱을 많이 꽉 문다든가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턱에 무리가 되고 되게 딱딱한 걸 많이 씹는다면 이 계속 눌린 턱관절의 디스크가 이렇게 변형이 와요. 변형이 오고 주변 인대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요 위에 캡같이 쓰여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보통 앞쪽으로 밀려나가는 경우가 많죠. 앞쪽으로. 그러면 이제 이게 벌릴 때 이렇게 회전하고 이렇게 나와야 입이 벌어지는데 앞쪽에 디스크가 딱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입이 안 벌어지죠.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턱 주위의 관절에 긴장도가 생기고 잘못 턱을 관리하시면 이런 디스크의 변형이나 디스크가 앞쪽으로 밀려나가서 그게 턱이 움직이는 거에 방해를 주기 때문에 이럴 때 문제가 됩니다. 이런 경우는 당연히 턱 주위의 근육을 계속 풀어주셔야 되고, 너무 딱딱한 걸 씹는다든가 좌우 균형이 안 맞게 하면 한쪽 턱 디스크는 계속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근육과 딱딱한 걸 씹지 않는 형식으로 우리가 먹는 걸 관리해 주셔야 이런 게 점점 해결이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 이런 디스크의 변형까지 왔다면 치료의 과정이 좀 걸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턱 주위의 관절에 염증이 될 때 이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같이 디스크가 이렇게 변형이 될 수도 있지만 잘못된 걸 많이 씹는다든가 턱을 또 많이 괸다든가 이후에 어떤 타박이나 손상을 받았다든가 그러면 이쪽에 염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벌릴 때 또 통증이 많이 옵니다. 근데 이제 턱 주위에는 이게 관절만이 아니라 침샘, 근데 이하선이라는 침샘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그 근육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뒤쪽에는 흉쇄돌근이라든가 척 주위에 여러 근육들이 있죠. 이런 근육에 갑자기 염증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임파선이 많기 때문에 턱 주위에 또 어떤 감기나 이런 게 됐을 때 편도선염이나 있을 때 이렇게 같이 임파선이 붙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턱의 어떤 관절의 염증이라든가 턱 주위의 관절 주변에 어떤 여러 조직, 임파선이라든가 침샘이라든가 이런 근육에 갑자기 염증이 올 때도 염증 때문에 이게 벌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가 부어 있거나 발적이 돼 있거나 순간적으로 열감이 있다든가 이러면 염증 때문에 또 이렇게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염증의 원인을 파악해서 항생제를 먹는다든가 이런 차분히 원인을 파악해서 우리가 입이 안 벌어지는 원인을 파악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본인에 해당되는 부분이 좀 어떤 분인가 파악을 하셔서 관리할 부분과 그 다음에 병원에 와서 치료해야 될 부분을 파악하셔서 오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